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주식투자 왕초보 주린이 꾸준하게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종목은 나우 아이비인데 바로 본론 들어가서 매수 시점부터 잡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이 눌림목이 나오다가 쭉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종목이 크게 오르기 전에 저가부터 찾고 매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화면에 보면 파란 띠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파란 띠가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매수 조건이 되는데, 진입은 어디에서 하냐면 검정선 아래서 빨간 봉이 보일 때 진입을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진입을 본인의 자금에 맞춰서 진입을 한 다음에 무리하게 한 번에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 본인의 자금 관리에 맞춰서 소액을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들어가고 나서 손절매를 설정해야 돼요. 손절매는 이 빨간 선 아래쪽에다가 손절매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 손절매를 설정하고 손절 라인까지 도달하지 않고 상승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진입가를 기준으로 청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매수한 가격보다 전고점을 조금 아니고 좀 많이 올라갔을 때 청산하는 거예요. 이렇게 좀 많이 올라갔을 때, 그 다음에 다시 전고점을 좀 많이 올라갔을 때 이렇게 이 차 또는 삼 차 걸쳐서 청산해서 수익을 쌓는 겁니다. 이 수익을 계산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만 이백 원, 얘는 만 삼천사백 원이니까 만 삼천사백 원 나누기 만 이백 원 하게 되면은 한 삼십 퍼센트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일 차 수익 구간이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이 차가 대략 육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게 되면 손절은 이렇게 오 퍼센트 내외로 짧게 손절하면서 수익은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가져가기 때문에 수익이 계속해서 쌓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시스템 차트는 제가 직접 프로그램으로 개발한 것인데 일반적인 증권사에는 이 시스템 차트가 없어요. 그래서 이 차트를 설치하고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해서 이제 크게 상승하기 전에 최저가에 있을 때 이런 종목을 매수하는 방법하고 매수해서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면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오른쪽에 네이버 로그인이라는 것을 누르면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에 게시글 삼백여 개 일만 개가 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클릭해서 눌러보면은 이렇게 삼억 원, 육천오백만 원, 이천백만 원, 삼천사백만 원, 사천육백만 원, 구천만 원, 사천육백만 원 이렇게 해서 몇천만 원, 몇억 원 수익을 낸 사례들을 클릭해서 보실 수가 있고, 실전 투자대회 일 등을 제가 네 번을 했는데 그런 내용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나도 한 달에 삼천만 원, 일억 원 이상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기술을 설치하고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